어플리케이션 설치하기. 먼저 가지고 계신 스마트폰을 켜시고 앱스토어에 접속합니다. 앱스토어 접속 후 에스씨은행을 검색해서 에스씨은행 스마트폰 뱅킹을 찾으신 후에 오른쪽 위에 무료 버튼을 눌러 설치를 시작합니다. 아이폰으로 설치할 때는 앱스토어 계정 암호가 나오는데요. 이때는 처음 앱스토어에 등록하신 암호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다운이 완료되면 스마트폰 바탕화면에 어플리케이션 아이콘이 생성됩니다. 처음 에스씨은행 스마트폰 뱅킹 어플을 실행하면 몇 가지 설정 안내문이 나타나는데요. 원하시는 대로 승인이나 허용 안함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어떤 것을 선택하시더라도 은행 업무 이용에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은행 업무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인터넷 뱅킹에 사용했던 공인인증서를 스마트폰으로 옮겨와야 합니다. 인증서를 스마트폰으로 옮기기 위해서는 스탠다드차타드은행 홈페이지 접속이 필요하니 컴퓨터가 준비된 장소에서 실행하셔야 합니다. 준비가 되셨으면 두 번째 페이지에 공인인증센터를 선택합니다. 인증서 가져오기를 선택하면 인증번호가 나옵니다. 여기까지 하셨으면 이제 스탠다드차타드은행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고 인터넷 뱅킹을 위해 로그인을 해주세요.
홈페이지 메인 화면 왼쪽 편에 공인인증센터 바로가기를 클릭합니다. 인증센터 페이지에서 왼쪽 하단에 스마트폰 인증서 복사를 선택합니다. 중앙에 푸른색 공인인증서 내보내기 버튼을 클릭하면 인증번호를 넣는 팝업창이 뜨는데요. 이곳에 스마트폰에 나와 있는 열여섯 자리 번호를 넣어주시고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하고 다음을 눌러줍니다. 확인창이 뜨면 정보를 확인하시고 확인을 누르면 인증서가 스마트폰으로 보내집니다. 이제 스마트폰에서 인증서를 가져오면 되겠죠? 인증번호 아래에 주민번호를 입력하고 인증서 가져오기를 누르면 스마트폰 뱅킹을 위한 준비 단계가 모두 끝납니다. 이제 스탠다드차타드은행 스마트폰 뱅킹으로 여러분들도 편리하고 안전한 전자금융거래를 즐기세요.